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. 창세기 12장 1절. 창세기 12장 요약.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고향과 가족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갈 것을 명령하십니다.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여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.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복을 주시며 그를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아브람은 가나안 땅 곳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그러나 가뭄으로 인해 애굽 이집트로 피신하고 그곳에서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이며 위기를 모면합니다. 하나님은 이 일로 인해 바로왕과 그 집에 재앙을 내리시고 결국 아브람은 무사히 애굽을 떠납니다. 기도. 사랑의 하나님, 아브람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에게도 믿음의 길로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이지만 주님이 보여주시는 땅을 믿고 나아가게 하소서. 내가 머물던 익숙한 자리를 떠나야 할 때 두려움보다 순종이 앞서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제단을 쌓으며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. 아브람을 통해 복을 주셨듯 저의 삶을 통해도 누군가에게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